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테슬라 타기 서테타입니다. 오늘은 테슬라는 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쓰려고 할까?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테슬라가 중국 씨에이티엘이 주로 만들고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쓰겠다고 밝혀서 배터리 업계와 전기차 업계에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만들지 않는 전혀 다른 방식의 배터리를 테슬라가 쓰겠다고 해서 이런데요. 테슬라는 세계 일 위의 전기차 생산 업체 아닙니까? 테슬라는 왜 어, 국내 업체가 만들지 않는 인산철 배터리를 자사의 전기차에다가 쓰려고 할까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뭔지 한번 알아볼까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배터리를 만들 때 코발트를 쓰지 않고 코발트 대신에 인산철이라고 하는 일종의 철을 넣어서 만든 배터리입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 같은 데서 주로 제조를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배터리 제조사들은 배터리를 만들 때 코발트를 쓰고 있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코발트 대신에 인산철을 넣어서 만든 겁니다. 그럼 중국에서는 왜 코발트 대신에 인산철이라고 하는 것을 넣어서 배터리를 만들까요? 그것은 코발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코발트를 넣은 배터리는 폭발이나 화재의 위험이 있습니다. 코발트를 넣은 배터리가 폭발하거나 화재가 발생하면 사실상 속수무책입니다. 다 타서 없어질 때까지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코발트를 안 쓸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또 다른 문제점으로는 코발트는 매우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나라에서 많이 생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뭐 전쟁이라든가 뭐 쿠데타라든가 발생하고 하면 공급이 원활하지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뭐 출렁거리고, 어, 안정적인 수급에 애로가 있는, 가격도 비싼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 코발트를 안 쓴 그런 배터리를 만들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코발트를 대신할 물질, 그걸 찾아낸 게 바로 인산철입니다. 중국은 이 인산철을 쓰는 방식으로 배터리 제조하는 걸 연구해 가지고 성과를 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생산하는 전기차에는 인산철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왜 인산철 배터리를 안 만드는 걸까요? 그것은 아마도 인산철이라고 하는 거는 대세가 될 수 없고 어떻게 해서든 아, 코발트가 대세일 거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발트를 넣은 배터리에 집중을 하는 거죠. 대신에 코발트를 조금 넣는 연구를 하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인산철이 다 좋은 건 아닌데 인산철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일단은 효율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인산철로 만든 배터리는 코발트를 넣어서 만든 배터리보다 전기차 주행 거리가 훨씬 짧습니다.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길어야 삼백 킬로미터 이 정도로 짧은데요. 그랬던 인산철 배터리가 요즘 성능이 많이 개선됐나 봅니다. 이번에 테슬라가 자사의 전기차에다가 이 배터리를 넣겠다고 발표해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산철을 넣은 거나 코발트를 넣은 거나 이 주행거리가 비슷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새 엄청나게 개선이 됐나 보죠. 그동안은 인산철 배터리가 성능이 크게 떨어진다 해가지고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그새 따라와서 코발트를 넣은 배터리를 만드는 우리나라 업체 같은 데서 상당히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인산철을 넣은 배터리를 자사의 자동차에다가 넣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앞으로 이 배터리 시장, 배터리 시장이 상당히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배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국내 업체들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내일의 배터리 시장이 점점 흥미진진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테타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